히말라야의 아침.
어느덧 트레킹 삼 일차. 양치하던 중이었는지 발음이 새네요. 참 아름다운 아침이죠?
지금 기분이 어떤가요?
좋습니다.
<laughs> 좋은 거 맞나요?
최고입니다.
<laughs> 저랑 여기 같이 와서 좋은가요?
아, 그건 제가 반대로 물어봐야 될 것 같은데요.
전 좋습니다.
네, 그럼 됐습니다.
니만, 님은요?
당연히 좋습니다.
에이, 영혼이 없는데.
네, 원래 없습니다.
뭘? 이제 하이캠프로 가는 여정을 시작하려고 합니다. 어, 아직 저는 고산이 안 왔고 튼튼한데 좀 설레기도 해요. 언제 고산이 올지, 아유, 햇빛 왜 이래. 언제 고산이 올지 좀 설레기도 해요. 고산의 증상은 다양하다고 하는데 삼천 미터로 올라가는 순간 어떻게 제가 변할지 설레네요. <laughs> 어, 많이는 안 어지러웠으면 좋겠어요. 하이캠프로 그럼 출발해 보겠습니다. 예.
갈 땐 가더라도 셀카는 잊지 않죠. 준비 완료! 흙먼지가 풀풀 날리는 길.
저는 니마다이라는 분과 함께 맨 끝에서 그냥 천천히 가고 있습니다. 적응을 하고 싶어요. 화이팅!
현준이는 괜찮나?
당나귀들은 진짜 대단해요.
당나귀도 좀 쉬어가야 하는데 쉬려고 하니 뒤에서는 다른 당나귀가 오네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힘내 친구들.
저, 저기.
여기저기 보이는 어여쁜 작은 꽃들.
아, 너무
너무 아름다워요. 걷다 보니 산 끄트머리가 보이네요.
점점 이렇게 피크를 드러냅니다. 안나푸르나 남봉 사우스피크.
안나푸르나 남봉 앞에서 찰칵.
아, 진짜.
잠시 저랑 함께 감상하실까요?
수목한 계산이 있고, 그리고 롯지들이 이렇게 중간중간 있어요. 너무 멋진 view에 왔습니다. 어, 이분은 준키님. 현진이는 지금 사진을 찍고 있어요. 너무너무 멋있어서 좀 현실감이 떨어져요. 와, 어떻게 이렇게 세상은 진짜 지구는 너무 넓은 것 같아요. 지구는 너무너무 넓어. 현진아, 소감 한마디만 해주세요.
너무 맛있어.
짱짱짱.
오길 잘했어.
<laughs> 어길 진짜 잘했어. 고마워.
너무 아름다워요. 현준이는 사진 찍으려고 올라갔다가 넘어져서 손이 살짝 까졌어요.
걔가 때 계속 따라다녀요. 걔는 진짜 튼튼해. 진짜 짱이야, 걔가. 이렇게 좋은 view를 보며 생각나는 거는 역시나 엄마 아빠와 하빈이, 예빈이, 예현이네요. 혼자 보기 너무 아까워요. 어차피 현준이는 여기 있으니까. 근데 부모님과 동생들이 생각이 납니다.
근데 아무튼 셀카는 찍습니다.
어, 같이 오고 싶어요?
그쵸, 근데 못 와요.
<laughs> 예은이도 맞잖아.
에? 아, 제 생각에는, 제 생각에는 차로 갈 수 있는 곳으로 가서 먼 곳에서 보면 좋지 않을까.
예은이도 맞잖아. 아, 웃겨.
응. 동생들은 뭐 올 수 있겠죠.
저는 이렇게 걸어 다녔어요. 이 멋진 풍경을 향해.
하이캠프로 저희는 가고 있습니다. 아주 멋진 산들과 함께 하이캠프. 길이 계단이 되게 잘 정비돼 있어요. 대단한 것 같아요. 진짜. 아, 어떻게 이걸 다 깔아놓는지. 저는 아직도 쌩쌩합니다. 제 생각엔 시간만 여유롭게 있으면 곳곳에 롯지가 엄청 많기, 많기 때문에 어, 그렇게 힘들이지 않고 다 하이킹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숨이 아주 살짝 차는데 저는 원래 한국에서도 산을 오를 때 숨이 더 찼기 때문에 고산 증세인지 아닌지 모르겠어요. 근데 확실한 건 배가 엄청 고픈데 입맛이 완전 돌아서 고산 증세는 아직 없는 것 같습니다. 여긴 아무튼 삼천 원 지금 훌쩍 넘겼어요. 앞으로 또 가보겠습니다.
빼꼼히 보이는 귀여운 산봉우리.
너무나도 아름다워요. 이런 길을 걷고 있어요. 먼지가, 흙먼지가 너무 많아서 버퍼를 끼고 있고 너무 멋있죠? 정말 이렇게 멋진 것, 멋진 것을 볼 수 있어서 저는 제 삶이 너무 좋아요. 행복해요. <laughs> 고산증은 아직도 전혀 없습니다. <laughs> 왜지?
수목 한계선을 넘어서니
찍고 찍어도 정말 너무 멋있어요. 벌판.
저 빨간 집에서 점심을 먹는다고 합니다. 와, 이 입체감이 다 보이지 않아요. 제 귀에 보이시죠? 처음부터 끝까지 따라왔어. 진짜 대단해. 넌 짱이야. 점심 먹는 곳에 도착했어요.
다시 보니 숨이 많이 찼나 봐요.
아주
근데 그 풀이 아니었네.
와,
또리 남자친구랑 같이 올라왔어.
예.
멋진 곳에서 점심을. 얼른 와라 현준아.
얘가 따라왔어요. 안녕. 인사해봐. 안녕. <laughs> 걔가 제 옆에 누웠어요. 뭐, 뭐 달라는 거야? 뭐, 뭐를 원해, 나한테? 아, 진짜 웃기네. 드디어 그가 등장했습니다. 빨리 와! 아, 저렇게 늦게 오셨어요. 현재 컨디션 괜찮으십니까? 오. 빨리 와! 나 영상이야. 얼굴. 예. 으악! 도망쳐! <laughs>
해가 너무 세서 모자도 썼다가 커플 기념 사진도 찍었어요. 디테일한 디렉 감사합니다.
오케이.
꿈 같던 순간들. 점심 기다리는 동안 찰칵.
여기는 술이 많네요. 와, 진짜 좋다.
현준이가 찰칵. 귀여운 아이템들이 많았어요. 식기는 당나귀보다 더 빠르게 옮겨야 해서 포터분들이 고생하셨어요.
단체 사진을 찍는데 개들도 같이 왔어요.
응. 서로 지금 으르렁대고 있어.
근데 또 친해질 것 같은데.
현준이가 찍은 그림 같은 단체 사진.
하이캠프로 여정을 하고 있습니다. 아, 여기가 삼천칠백 미터라고요?
까지 가야 돼.
아, 삼천칠백 미터까지 가고 저는 아직 건강합니다. 예.
열심히 또 걸어볼까요?
이 스케일감은 눈으로 봐도 못 믿어요.
진짜 이거는 뭐 어떻게 설명해야 되냐. 아, 수목한계선에 보이는
진짜 거의 다 왔겠죠?
계속 가고 있습니다. 하이캠프로.
지나가다가 멋진 스팟이 있어서 모두를 열심히 찍어줬어요. 이렇게요. 다들 포즈를 잘 취하더라고요. 하지만 저는 사람들이 올라선 곳은 너무 무서웠어요. 못 가겠더라고요. 진짜 무서웠어요. 처음에 비하면 산이 엄청 가까워졌죠.
약간 윈도우 바탕화면 속에 저희는 와 있습니다. Now I'm not scared. I'm safe. <laughs> 굉장히 멋있는 계곡과 아, 같이 가고 있습니다. 히히, 멋있어요.
현준이 멋있는 거 찍어주기. 이제 끝이야.
저기 보이는 오른쪽, 아, 파란색 집이 저희가 묵을 하이캠프입니다. 아주 아주 좋아요.
수목한계선 위 바위와 숲을 풍경이에요. 항상 다른 사람들 찍어주느라 자기 사진 많이 없는 현준이 사진도 찍어줬어요.
이끼들이 너무 신기해요. 고산지대 이끼들. 눈이 있긴 있는데 근데 제 생각엔 얼음이 그냥 얼은 것 같아요. 밤에 얼고 안 녹은 애들. 눈 없고 덥습니다, 여기는. 가시가 있는 꽃들이 나타났어요. 와, 포커스. <laughs> 와, 진짜 멋있죠? 가시가 있는 식물들. 뭘까요? 꽃봉오리일까요? 약간 옥수수 줄기같이 생겼어. 너무 귀여워요.
어느덧 이렇게나 가까워지다니 감동이에요.
여행사. 여기 여행사 사장님, 핀조 사장님 말에 따르면 여기가 다 사월 달에 오면 여기가 다 꽃밭이래요. 네팔 국화가 핀대요. 와, 그새 네팔 국화 이름 까먹었다. 꽤 올라왔습니다.
거의 이제 다 왔는데 뭐 아직 고산 증세 없이 쌩쌩합니다. 저는 이것저것 구경하면서 천천히 가고 있어요. 제 앞에도 좀 팀이 있고 뒤에는 좀 고산증이 와서 뒤처진, 좀 쉬고 가면은 더 쉬고 가는 친구들이 있어요. 지금 기분은 최고입니다. 예.
저희를 찾아보세요. 이 식물도 되게 특이해요.
저는 하이캠프에 도착했어요. 와, 너무 멋있다. 미쳤다. 아, 알았어. 너무 멋있어요. 이것 봐. 여기가 하이캠프예요. 따뜻한 차를 마시고 있습니다. 앞에는 당나귀들이 싸우고 있어요. <laughs> 저는 아주 멀쩡하고 행복합니다. 아, 귀여운 당나귀들. 싸우지 마. 얘들아 편히 쉬어. 바로 평안복으로 다 입었습니다. 현준이가 하나하나 다 세심하게 준비해 준 거예요. 이 자리를 빌어 다시 한번 현준이에게 감사하다는 말씀을 전합니다. 음. 당나귀들. 강아지 일로 와. 야! 안녕. 안녕. <laughs> 여기까지 따라왔어요. 대단하죠? 제일 세. 당나귀 저를 피하네요. 잘 가. 저희는 하이캠프 도착했습니다. 예. 소감이 어떤가요?
아, 너무 좋습니다. 고산증도 없습니다.
고산증은 둘 다 없습니다. 너무 행복합니다. 예.
마르디 히말 하이캠프에서도 셀카는 놓칠 수 없죠. 현준이랑도 찰칵. 이렇게 멋진 사진도 찍어줬어요. 식당에서 다 같이 좀 쉬는 중에 거울을 빌려 겨우 렌즈를 빼고
안경을 다시 꼈습니다. 저희는 이제 팝콘을 먹을 거예요. 어, 석류 사과맛 주스도 샀어요. 예, 제일 좋아. <laughs> 날 한심하게 쳐다보네.
어, 아니, 아니.
아니죠? 지금 다 여기 지금 찍혔어요.
아니야.
뭐 아니라고 하니 믿어야죠.
저희 산소 포화도는 지금 고도 몇이죠?
삼천오백 미터.
삼천오백 미터에서 구십일입니다. 예. 건강해.
하이캠프엔 물이 부족해서 물휴지로 손을 닦는 저를 놀리고 있는 모습입니다.
눈물을 쓰기가 조금 그래서 죄송합니다.
메고 와야지.
눈물 메고 와야 돼요?
원래 하나씩 다 메고 왔어.
그럼 나 사 킬로그램 메고 왔어, 사 킬로그램. 나 배낭에 물만 사 리터야.
손톱에도 에?
<gasps> 당락인데? 포터인데?
물 사 리터 들고 왔어.
그래, 저렇게 해야지. 우철 부대장님 본받아라.
모자랄까봐?
물 없대잖아요.
구름의 바다예요. 바다, 구름의 바다. 열심히 기분 좋게 찍고 있는 현준. 멋진 산.
오늘도 너무 행복했어요. 내일은 드디어 정상 가는 날. 기대하며 잠을 청할래요.